나의 선택은 옥순님입니다.
아, 진짜요?
네. 전 나갈 때까지는 이제 그냥 다른 사람 찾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
음.
왜, 왜, 왜? 말을 안 해.
마음의 안주를 하면 안 돼.
경각심을 이제 필요하지 않나.
경각심.
아직까지 난 광수님인데 지금 뭐에 달라진 거는 지금까지는 당연히 없죠.
음. 음, 음. 막 설명을 해요. 뭐 오늘 영훈이랑도 얘기해봤고 누구랑 했는데 그래서 결론이 뭐, 뭔지 물어봤더니 그러니까 그 마음은 오늘까지다. 그 마음은 오늘까지다. 내 마음 변할 수 있다.
그거는 여자 어지.
이분도 영철님도 했고 나랑 같이 데이트 나갔던 영숙님도 했고 다 그러는 거야. 그럼 내가 바본가? 나만 모르고 있었나? 난
나는 맞아.
나는 광수님이다 했고 그냥 다른 여자로 확 돌아간 게 되게 가벼워 보여요.
다 얘기해. 응.
말 잘해야 돼 지금.
어? 테이프 깎아?
아.
님 이리 와요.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요? 내가 경각심 가지려고 한 사람은 광수님뿐만 아니라 오늘 아침에 영식님한테도 그랬어요.
광수님이 지금 제일 알아보고 싶다고.
아.
그리고 오늘 자기소개가 이- 있어도 나는 변함은 없다고.
어? 제가 자기소개서 어떤 얘기를 할 줄 알고.
오. 어, 난 그거에 처음부터 모든 그런 변함은 없다고 광수님이랑 데이트가 하게 된다면 하고 싶다고.
아.
조곤조곤 지금.
어, 되게.
어쨌든 이런 아 뭐지? 데이트를 나가게 된다라는 게 사실 기대를 안 했던 일이 벌어지니까 와, 저도 긴장하게 되네요.
음. 그쵸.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고. 안 드셔보셨어요? 아, 이거 한번 진짜 드셔보세요.
네. 네. 음, 음, 음.
그렇죠.
팝 너무 좋아하는데.
옥순님은 되게 이런 거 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세련되고 케이크 좋아하고.
저 완전 떡, 떡도 엄청 좋아하고.
이제 머리카락 이제 머리카락.
뭐야.
잘한다.
이건 거의 집사다.
저 약간 막 파스타, 스파게티보다는
어, 집사의 알프레도다.
아, 잘한다.
차라리 칼국수 냉면을 좋아하고.
어? 오.
약간 표정이 다르네.
다르다.
다르지.
그리고 아까 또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차 안에서 어, 일부러 말한 것도 있어요.
아, 음, 미리
내가 더 표현하고 싶었어요.
음.
추가적으로 묻고 싶은 게 있었어요.
네.
뭐냐면 어, 조건 안 보신다고 하는데 그럼 무엇을 보시겠냐라고 했을 때 저한테 어떻게 대답을 하셨냐면 저 예쁘다 해주시고 이런 분이 좋다고 했어요. 근데 저는 어, 그 대답을 들었을 때 어, 향후에도 만약에 정말 우리가 잘 됐어요.
응?
연인이 됐어.
응?
근데 어, 옥순님께서 사회생활 하시다가 어떤 다른 남성분이 어, 너무 아름다워요.
아, 다른 분들이 아, 저 그러진 않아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사실 누구를 만나면 그 사람밖에 안 보여요.
음, 어, 본인은 어, 약간 저도 그런데 마음속에 공간 하나다. 어, 그래서 누군가 들어오면은 이제 더 들어올 공간은 없다.
맞아, 맞아요. 저도.
그리고 어, 근데 제가 저는 사실 그 옥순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되게 크기 때문에 만약에 마음의 변동이 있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또
저는 변동 없어요. 그냥 확고하게 아, 광수님이랑 무조건 대학 데이트 나한테 선택권이 주어지면 해야겠다 생각하고
단 이틀 만에 나에게 그런 표현을 해준다는 게 너무나 감사했고 저는 어, 되게 진정성 있고 진심으로 느껴졌어요. 아, 나는 이제 이 솔로 나라에서 이 두 분 중에 한 명을 선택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뭐야, 근데 그 이거 옥순님이에요?
이거 저 스물일곱 살 때?
스물일곱 살 때래요.
아,
야.
와, 음, 뭐라 형용할 수 없겠네.
구 년 전.
와, 여신이시구나.
아니.
뭐라 형용할 수 없겠네. 와, 여신이시구나.
하지만 칭찬은 흐뭇하니까.
약해, 칭찬에 또 약해.
와, 이거는 무슨 뭐, 뭐야, 모델들의 뭐 프로필 샷이라.
예, 오나의 여신님. 예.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때는 어플도 없었어가지고 어플도 없이 그냥 쓴 거였어.
응. 와, 어플 안 썼는데 이 정도다. 대박. 잠은 잘 자요? 뭐 불면증 이런 건 없어요?
어, 저 머리만 대면 자요.
수면 나도.
근데 밤에 커피 마시기에는 그런데 또 중, 어, 근데 중독자라서 그런데 또 중, 어, 근데 중독자라서
깔이 계속 가리지. 깔이 계속 가리지.
박수 치자, 야!
옆에 있으면 먹어야 되고.
박수 쳐!
사람이 마음도 되게 중요하죠. 어, 근데 지금 저는 옥순님을 바라보면서 늘 첫 번째 드는 생각은 건강이에요.
응, 응, 응.
어, 그게 계속 걱정이 돼요. 어, 그래서 뭐 혹시 뭐 아침으로 좋아하는 거 있어요, 메뉴로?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침, 아침 해주려고.
그래도 평소에 뭐
<laughs>
너무 말라서.
따로 없어요?
나 사실 과일 좋아하는데, 어, 그 내일 아침에 거기 있는 수박 좀 먹고 싶다.
음, 음. 오케이. 음, 그걸로.
응. 나 그 토마토 좋아하는데, 어, 방, 어, 맞아요.
방토. 어, 여기 있는데? 어, 오케이, 알겠어요.
응, 응.
나도 방토 좋아해서 내가, 저거 내가 산 거예요.
아, 진짜?
아, 방토 좋아해서.
너무 잘했어.
음.
아, 광수 씨가 뭐 아침을 했나 보다.
네, 광수 씨.
수박이랑 바나나 되게 건강한 과일로.
예. 자, 두 개죠. 자, 두 명인가 봅니다.
아,
네.
그죠?
계세요? 옥순님? 일어났어요?
자고.
자고 있어요? 그러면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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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자님.
미인은 잠꾸러기.
아, 그러면 저 이거 놓고 갈게요.
어, 오, 왜 영자 씨는 바나나고?
바나나.
어.
아, 여긴 토마토.
취향이 있나 봐요. 약간 변화를 준 거죠.
아, 바닥에 있구나.
여기 조금 방토.
전쟁이 시작될 것 같은 느낌이 그냥 너무 강하다.
전쟁?
누구 누구 때 누구 누구죠?
왜요?
만만치 않아 지금.
왜요, 왜, 왜? 왜 갑자기 전쟁?
나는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
뭔 소리야? 뭐 무슨 소리지? 이미 다 게임 다 거의 끝났는데?
난 딱
판도는 나왔는데?
누가 그래?
아니 지금 이미 왜, 왜, 왜 말을 안 해?
맞아, 누가 그래?
마음의 안주를 하면 안 돼.
뭐야 이건 또 왜, 왜 내 마음에 또 내 잔잔한 내 마음에 왜 돌을 던져?
아, 근데 여기는 아직 선택을 해야 되니까 둘 중에 한 명. 영수도 옥, 옥순 쪽에 오십일 퍼센트 이상이요.
어, 영수님의 마음은 알겠고 옥순님의 마음도 그렇다고요?
아, 그건 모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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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됐어.
형,
네.
타이밍이야 지금.
뭐, 뭐, 뭐. 아니 그렇게 돌려 말하지 마. 나는 그러면 나 그런 거 잘 몰라요. 헷갈려.
형, 지금 가서 얘기하자 그래.
어? 네? 어?
얘기 좀 하자 그래. 빨리 움직여.
아, 뭐 마음을. 아, 모르겠어 지금. 아, 나 그냥.
짧게 얘기할게요.
응, 응, 응.
그리고 제가 어제 얘기했던 거.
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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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 갑자기 떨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조심해요.
어, 어,
음. 그 뭐냐면 남자들 선택해서 보여주려고 했는데 남자들 선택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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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뭐 랜덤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고 고민을 통한 나의 선택은 옥순님입니다.
어, 진짜요?
네. 그래서 어, 이게 내가 나의
감사합니다.
딱 못 박아두네, 딱.
선택을 표현할 수 없는 그러니까 기회를 박탈당했을 때도
난 옥순입니다.
응,
궁금하고 또 시간만 지체되는 것 같아서 어, 그래서 제가 선택하신 분께는 말씀을 먼저 드려야겠다.
응, 응, 응,
그래서 옥순님께 말씀드리려고 온 거예요.
네.
솔로나라 있는 동안 나가는 날까지 네. 뭐 우리가 또 서로 알아가는 동안 어?
응.
또 우리가 이런 게 안 맞네? 그러면 사실 아닐 수도 있잖아요.
어, 그쵸.
어, 이, 어, 이제 시작인데.
그건 모르는 거니까. 지금 순간은.
음.
어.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전 나갈 때까지는 이제 그냥 다른 사람 찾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얘기를 하러 왔어요.
음, 음.
이게, 이게 사실 전부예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물론 옥순님은 저한테 어제 어떤 표현을 해주셨지만 너무 감사하게 뭐 자다가 <laughs> 바뀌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뭐 음, 아니라면은 우리가 뭐 데이트하면은 좋은 시간 보내고 또 어, 뭐 많이 얘기하고 그래요.
음, 음, 음. 아유, 음, 맞아요. 음.
근데 광수님은 슈퍼데이트권 누구한테 쓰고 싶어요?
이거, 이거 되게 음. 아, 나? 어, 그래서 그거부터 생각해보자. 아니.
옥순님 아니에요?
아, 근데 그거는 너무 나는 재미없을 것 같아서. 아, 재미도 없고 이미.
옥순님 많이 알아봤어요?
근데 옥순이가 데이트를 할 거라고 좀 확신을 해요. 어, 어, 뭐 오늘은 내일이든. 그래서 슈퍼 데이트권은 다른 사람에게 데이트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다른 분을 선택할 거예요.
어... 어...
근데 누군지는 아직 지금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다?
슈퍼데이트권을 누구한테 쓰고 싶은지 생각해봐요. 나는 솔직히 별로.
아, 나 아까 얘기했잖아. 그냥 이거 쓰면은 우리, 우리끼리 해. 우리끼리 데이트해.
아, 그건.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광수님은 최종 선택 옥순님 하신다 하셨잖아요.
네.
옥순님만 생각하세요?
어, 사실 여기 기간이 짧잖아요, 사실. 그래서 그 시간 안에 막 이랬다 저랬다 하기에는 너무 혼란스럽고, 그래서 저는 뭐 일할 때도 되도록 너무 오래 생각하지 말고 그냥 적은 선택지 안에서 그냥 선택을 하고 그냥 거기에 최선을 다하자. 어.
옥순님은 그럼 광수님을 선택하기로 했어요?
넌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음, 근데 조금, 음, 경각심을 가지고 옥순님을 좀 더 알아보는 게 좋지 않나 싶네요.
아, 아, 내가 아, 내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다. 옥순님 마음을.
아니, 옥순님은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잘못 알고 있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이제 서로가 마음을 그렇게 하기로 했지만 지금 또 이렇게 시간은 흐르고 함께 무언가를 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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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다른 사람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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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옥순님을 조금 더 알아보는 그런 경각심을 이제 필요하지 않나.
경각심.
예, 경각심을 갖고, 어, 딴 사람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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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가르치듯이 얘기하는다. <laughs> 나 무슨 선생님한테 얘기 듣는 것 같아.
어, 네. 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딴 사람도 이제 옥순님을 픽할 수 있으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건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잘 동태를 살펴보고, 어, 조금 경각심을 갖고 옥순님을 좀 더 알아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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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제, 저는 다 아니까.
어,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얘기 많이 하셨으니까.
음, 그런, 그게 좋지 않나. 이 정도 해- 들었으면 이제 똑똑하게 뭔가를 움직이실 거라 생각합니다.
경각심. 아씨, 어렵게 숙제 주고 있어. 근데 제가 방금 전에 그 영숙님하고 얘기를 했는데 메뉴 그거 결정하면서 얘기를 하다가 저보고 경각심을 가지라고 하더라고요.
응. 응. 응.
그래서 어, 경각심, 아, 네. 내가 뭐 내 여자는 아니니까 차라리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고 그러니까.
어. 어. 응.
그러니까 제가 뭐 불안해서는 아니에요.
응.
저는 옥수님이 저에게 해주신 얘기를 믿기 때문에.
어. 응.
음. 근데 혹시나 뭐 마음의 변화나 그런 게 있어요?
응. 응. 아니, 지금은 없죠.
없어요?
지금 모르니까. 응.
아, 모르니까. 아,
어. 이제 영수님도 원래 처음부터 그 두 명 처음 선택했을 때도 저랑 순자님이랑 선택을 했는데, 예.
영수님이?
그 다음부터 이제 저를 여기서 찾으러 와서 이제 옥순 씨 어딨냐고, 저 옥순 씨한테 옥순님 써보고 싶다고.
음, 음, 음. 영호님이?
응, 응, 응.
영호님이 옥수 씨에게? 아, 그럴 수 있죠, 네.
어, 언니들한테.
아, 나 또 헷갈린다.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헷갈린데.
응.
아, 어, 뭐 그런 건 다, 다 이제 중요하지 않아. 변화의 가능성이 있어요?
응. 아직까지는 난 광수님인데 지금 뭐에 달라진 거는 지금까지는 당연히 없죠.
음. 음, 음, 뭐 일어나지 않았으니까.
응, 응. 그래서 지금까지는 같아요.
음.
응,
아, 그냥 거기까지 다 대표할 수 있는 거죠?
응, 응, 응.
앞으로는 모른다. 음, 알겠습니다. 결론만 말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어.
저는 근데 알아요.
알아요?
저는 들었으니까.
아, 진짜요? 아, 그래서
네, 그래서 조금, 아, 그러니까 조금 남의 입에서 들어가지고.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 환경은 알죠. 왜냐면 우리가 나가기 직전에 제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미 알았다고 하니까 좀 미안하네요.
아침, 아니, 아니요. 저는 근데 아침에 당사자 분께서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당사자가 얘기를 했다.
그분이 와서 얘기를 했다고요?
네. 음, 네, 네.
근데 이렇게 통이 될 거나 솔직히 생각 못했어요. 전달할 것도 몰랐고. 그건 좀 내가 중요시하는 예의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왜냐면 내, 내가 할 건데 왜 저분이 했는지 모르겠고,
그냥 그렇게 들었으니까 들었다라고 저한테 전달을 해가지고.
어, 내가 지금 너무 혼란스러워서.
아니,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하니까.
아니, 그 혼란스러운 게 뭐냐면, 나도 지금 옥수님 한 결정했는데, 옥수님은 근데 오늘까지, 나 저는 분명 제가 잘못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자기 마음 변하지 않을 거다, 끝날 때까지라고 딴 기억을 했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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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럴 수도 있고.
이건 사귀는 사이는 아니니까 변동할 수는 있죠.
응. 그럼 사귈 때 가정, 가정하에.
사귈 때는 당연히 변동이 없지.
예.
근데 지금은 아니라고, 자기는 오늘까지라고, 어, 다음에 나는 나의 자기 영호님도 오늘하고 영수님도 왔는데, 오늘까지는 너가 맞다라는 식으로 해서 좀 혼란스러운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어, 너 그렇게 얘기해?
아니라고 하셨어요? 음,
나 바꿔. 이건 아니에요.
음,
나는 그런 뭐 이랬다 저랬다 사람 보고 싶지 않아서 나는 그러면 그냥 망한 거예요.
음, 음, <laughs> 망한.
만약 마음 편하면. 근데 난 그렇게, 그렇게 끝날 거예요, 나는. 어.
음, 옥수님이 광수님이랑 끝까지 잘하고 그랬으면 좋겠어.
나는 그렇게 알았는데 좀 당황스럽네요.
나, 나는 벌써 세 번째가 겹쳐요, 옥수님이랑.
<laughs>
첫인상 영철님.
그거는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왜냐면 사람들이 보는 눈이 비슷하니까. 근데 이게 본인이 처신이나 행동을 잘해야 되는데 다 쑤시고, 어, 이 사람인가 저 사람이 아, 알아볼 수는 있으나 지금 물을 흐리는 행위를 하고 있는 건가?
응, 응.
그거는 좀 판단이 필요할 것 같아요.
좀 얘기를 조금 다시 해보자고.
맞아.
지금 너무
난 경각심을 가져야 돼. <laughs> 경각심을 가져서 물어봤죠. 혹시 마음의 변동이 가능성이 있냐? 그러니까 자기가 막 설명을 해요. 뭐 오늘 영훈이랑도 얘기해봤고 누구랑 했는데 그래서 결론이 뭐, 뭔지 물어봤더니 그러니까 그 마음은 오늘까지다. 나에 대한 마음은.
옥순님이 그 마음은 오늘까지다라고 했죠. 광수님에 대한 마음이.
음, 음, 음.
옥순님은 이미 서로가 궁금했던 영수님이랑 그 짝이 돼가지고 데이트를 하, 하고 있잖아요. 근데 서로가 궁금했기 때문에 케미가 폭발하게 되겠죠?
음.
음. 그리고 옥순님이 한 얘기들도 있고 그래서 광수님은 당연하다는 듯이 저한테 어, 서로 그렇게 최종까지 부끄럽죠, 이제.
음. <laughs> 내가 얼마, 얼마나 때 답답했어 진짜.
이제 완전 부끄럽죠.
어, 어, 어.
아휴, 이 사람아, 지금 옥순이 마음이 딴 데로 가 있는데 무슨 생각이고, 이 사람아.
와. 어, 어, 어. 음. 음. 당연히 두 분이 어디가
아, 왜냐하면 광수님은 당연히 옥순님이 광수님 본인을 선택할 거라고 확신에 차 있길래 저는 그게 제가 봐도 뻔히 아니고 지금 딴
확신 줬으니까.
이거 본인 뇌피셜인데.
사람들도 다 그렇게 아닌 걸 아는데
근데 저는 지금 괜찮은 건 사실 제가 뭐 옥순님 아니면 안 된다 이것도 아니었고, 어, 그렇기 때문에 괜찮아요. 뭐 미리 알았고, 이제 알았고, 늦, 어, 늦지 않게 알았고.
뭐 최종본 때 옥순님으로 할 거라 했으면서 뭐가 아니야.
아까, 아까 그 경각심 얘기 듣고 바로 불러서 옥순님 불러서 얘기했단 말이에요.
응. 그, 아, 그 앞에서 바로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응, 바로 불러서 얘기해.
그거는 또 잘 하고 있더라고요. 응. 그래서 옥순님 봐요. 오늘까지만 이거고 장황하게 뭔가 얘기를 했죠.
어, 어, 설명.
앞에 장황하게 쭉 깔았죠.
어, 어.
어, 그리고 이제 응, 오늘까지만 그 마음이다 라고 이제 딱 자르죠.
음, 음. 그러니까 나한테 확신을 줘놓고서는 바꿨잖아. 그런 말 하면 함부로 하면 안 되지.
음, 지금 또 옥순님이 영수님한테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있고 하니까
나나 지금 영자님이나 지금 다 되게.
음, 지금 좀 그래요.
근데, 근데 그걸 모든 걸 만든 거는 옥순님.
아니에요.
남 주긴 아깝고 내가 끼는 아니고 그걸 한 거잖아요.
이제는 알겠어요.
아니, 안, 안, 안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 그냥 그 정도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그냥. 내가 너무 바보 같았던 게, 아, 아 맞네.
아, 자꾸 생각하고 곱씹지 마요.
그거 생각하는 거구나.
응?
이야, 난 이번 생은 글렀네.
뭐가 걸려요 또. 아유, 자기 비하 금지?
<laughs> 정수님.
나?
어, 나 찾는 거 몰랐어요, 내가?
나 왜? 네. 아, 왜?
데, 데이트 나갑시다. 데이트 나갑시다.
또
아,
나한테?
꼬였어.
어, 어.
고인 게 아니라 이게 터질 게 터졌네 이제.
그럼 열두 시 나갑시다. 오케이, 나 그럼 내 방에 누워 있을게요.
이게 이제 주변에 약간 그 찌라시들이 많이 개입이 되면서
어. 어.
어떡해.
흔들렸어 지금 완전히.
어, 옥순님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어, 본인은 저를 선택을 했고 그 선택은 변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주변에서 옥순님의 마음이 변했다. 어, 더 그렇게 안 좋아하면 안, 안 된다라는 시그널이 있어서 확인했더니 역시나 자기의 그 마음은 오늘까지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옥순님을 제외하고 나머지 분들에게도 동등하게 저는 오늘 새로운 마음으로 리셋한다는 마음으로 하자
아, 리셋이야?
아,
하고서 다시 봤을 때 어, 그렇다면 정숙님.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바로 옥순님을 불러서 물어봤죠.
광수님이 말씀하신 그 내용들을 딱 들었을 때 뭐가 제일 드는 생각이냐면 의견을 계속 교류하는 과정에서 말이 와전되고 전달이 잘못되고 뉘앙스가 다르게 표현이 되고 광수님이 옥순님한테 한 실망한 포인트가 만약에 오해라면?
음, 음.
그렇죠.
그치.
오늘 나랑 데이트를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오해였던 거야.
이 오해일 수도 있다 생각해요.
음.
나는 그 영, 정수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음.
근데 내가 실망했던 부분 또 하나 있잖아요. 뭐냐면 그 마음은 오늘까지다. 내 마음 변할 수 있다.
그거는 여자 어지.
여자.
내가, 나는 그냥 내, 내, 나라도 그렇게 대답하겠다.
아 진짜요? 너 나한테 끝까지 잘해라?
어.
아 진짜?
응, 나는 그럴 것 같은데? 어. 나라면 그럴 것 같아요.
아니 그럼 그 전날은 왜 그렇게 얘기했어?
내가, 내가 현숙님, 아, 내가, 내가 저기 옥순님이 아니라서 나한테 옥순님
진짜 이제 멘붕 왔다. 이제 멘붕 왔어, 광수 씨.
어,
모르겠는데, 나라면
뭐 하고 있는 거지? 순간 난리 났다.
어,
예.
어, 확신 좋다가 우리 다 같이 사랑에 대한 아픔이 있잖아요.
어. 왜 신뢰가 없어 서로 간에?
우리는 사랑의 아픔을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어, 네네.
사랑이라는 거에 배신을 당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신뢰가 없지. 그리고 우리 다 큰 성인인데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솔로나라에 들어온 사람들은 솔로나라 안에서만큼 저는 어린이가 된다 생각해요.
아, 여기 주시면 될 것 같다.
음.
정수님이랑 얘기하면서 텐션 완전 올라왔어.
음.
지금 내가 말이 빨라지고 말이 많아지고 이거, 이걸 내가 느껴. 그래서 고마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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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옥순님과 나와의 관계를 영철님이 물어봤어. 옥순님은 저랑 이동하는 같이 이동하는 차에서 그 본인의 마음을 저에게 얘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옥순님은 저에 대한 마음이 변치 않을 거라고 저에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에겐 어쨌든. 그래서 어, 저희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자기 마음 변치 않을 거다.
저는 옥순님이 한 말을 그대로 그냥 전달하는 거고 그걸 믿는다면 영수님하고 옥순님이 될 확률은 없어요. 옥순님이 저한테 저라고 했으니까. 안 바뀐다고 하셨으니까.
어, 정말?
네.
옥순님하고 영수가 일단 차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상당히 공감대를 형성을 한 상태야 지금.
이, 이런 얘기를 이제 하니까 이제 돌았어.
아, 그럼 이게 그래
애기가.
와전되는 거야.
이게
다시 그 문득 영철님 난 얘기 듣고 보니까 아 그때 영철님은 뭔가 알고 있었구나.
영철이에 대한 오해가 지금 있는 거지. 영철이 했던 말에 의문이 생긴 거죠, 지금.
음,
옥순은 너가 아닌데 왜 너는 옥순님이 너를 선택할 거라고 착각하고 있지? 너 진짜 그거 맞아라고 되묻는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때 질문이.
음, 맞아,
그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잖아. 어 맞아. 그럼 됐어. 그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다고?
맞아.
맞잖아. 어 맞아. 그럼 됐어.
음, 나는 맞아.
근데 그거 물어볼래. 난 지나고 나니까
근데 형도 알지 않아? 옥순님이랑 영수랑도 어느 정도 뭔가 있는 걸로 알았어.
그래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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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근데 나는 그래서 그거 어 그러니까 그거잖아.
어, 나는 그렇게 알고 있어서 그래서 어, 옥순님이 형한테 근데 옥, 그 영수 쪽으로 좀 기울어진 거 아닌가라는
아 나 진짜.
그거는 이제 영철 씨의
어 나도 그 생각했어요.
그런 생각이었.
다 삼자들의 생각이잖아
생각인 거고.
그런 생각으로 나한테 물었다고도
지금.
어, 그래서 어, 옥순이 형한테 그랬다고?
생각을 했어요. 나중에. 오 맞아. 그, 그 태도였잖아.
그 요런 투였던 거야.
아, 이제 리셋이야 뭐 다시 한다라고 했을 때 옥순님하고 뭔가 있, 있고 그런 줄 알았는데 옥순님도 아무것도 없었대. 근데 내가 볼 때는 옥순님하고 둘이 대화를 해버린 거야.
근데 뭐 영수랑 옥수랑 이런 얘기를 이분도 영철님도 했고 나랑 같이 데이트 나갔던 영숙님도 했고 다 그러는 거야. 그럼 내가 바본가? 나만 모르고 있었나?
딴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 거고 옥순하고 대화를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옥순 당사자고 하는 게 제일 깔끔해요.
옥순하고 당사자 간하고 얘기를 해야 돼.
예, 당사하고 얘기해. 내가 볼 때 지금 둘이 좀 꼬이게 있어.
물론 그거를 다른 사람들로부터 들은 얘기를 가지고 내가 판단을 하면 안 되는데, 근데 분명 그 옥순님으로부터 들었던 얘기도 있거든요. 한복 데이트라고 할게요. 그 서울에서 한복 입고 들어와서 어, 나가기 전에 제가 이제 옥순님하고 잠깐 데이트, 어 발코니, 발코니에서 얘기하자고 했을 때 이렇게 뭐 대시든 뭐 대화든 데이트든 신청할 수 있는데 그걸로 인해서 마음이 변할 수 있냐라고 하니까 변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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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발코니에서. 어. 어. 어, 어. 내가 그 전에 지금의 선택이 물어, 아, 지금의 선택의 변화가 있냐, 마음의 변화가 있냐고 물어봐서 지금까지는 없다
음. 어,
지금까지는이라고.
이랬잖아요.
그래.
지금까지 는이고
어, 그리고 앞으로는 모르겠다.
그러는 모르겠다.
정확합니다.
응.
그렇죠.
정확해요.
어, 나는 그게 우리가 그러니까 어제니까 엊그저께로 가면 이 대일 데이트를 했었고 제가 물어봤었어요.
어. 응. 응.
그러니까 옥순님 자기소개 때 음, 나 좋다는 사람 좋다.
응. 응.
그래 얘기해서 나는 그거를 듣고 그렇게 조, 좋지는 않았다.
응, 응, 응. 응.
다른 이성에게도 끌릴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물으니까 아니라고 하셨어요.
응. 응.
그쵸? 어, 그 사람 쭉 가...
근데 그때는 오해가 있는 게 예를 들어 남자친구가 됐는데 뭐 다른 이성들이 뭐 이쁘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나는 그걸로 듣고 나는 내 남자한테는
네. 음.
그치.
절대 불안하게 안 한다.
남자친구랑 지금이랑은 다르니까.
어, 그런 거고 지금은 뭐 교제 전이고 알아가는 단계에서는 사실 그거는 변화가 있을 수 있죠.
음, 음. 음, 음, 음. 뭐 착각을 하거나 오해했던 것 같아요. 나는 우리 이, 그 추석 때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기간 동안 난 당신을 알아보고 싶어요라는 의미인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라는 거는 이게 시간, 내가 공대생이라서 그랬지만 타임 그래프를 그리면 시간이 흐르다가 지금까지는 지금이라는 순간에서 딱 지금까지 앞으로는 없어.
어. 음. 음.
그러니까 끝이야 사실. 나 그래서 아하 이분은 이미 마음의 변화가 일어났구나.
나는 아까의 영수님이랑 잠깐의 데이트에 마음의 변화가 있었는지 물어보는 줄 알았어. 그래서 나는 그건 없다. 나는 지금까지 광수님 서, 광수님이 선택이다 이거였는데 그게 그렇게 와전이 되는지 모르겠어.
어 근데 그러면 잘 봐요. 내가 그 질문을 그 옥순님도 한번 생각해봐요. 근데 내가 왜 했냐면 아까 영철이가 오늘 내가 확인 다시 물었어.
응.
너 그때 나한테 했던 거 금이 금이니까 맞대요.
응. 응.
뭐냐면 옥순이의 마음이 마음이 영수래.
응.
자기는 그렇게 들었대. 옥순이의 마음이 마음이 영수래.
영, 영철 입장에서는 이제 뭐 그렇게 약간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
자기는 그렇게 들었대. 왜 영철이는 나한테 옥순이의 마음이 영수라고 생각했는지 너무 화가 나고, 음.
어.
난 이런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걸 물어봤던 거야. 난 이런 얘기 안 들었으면 물어보지도 않았고, 두 번째는 아까 내가 어제 한복 데이트 끝나고 와서 그 영숙님 경, 경각심을 가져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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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경각심을 뭐 정신을 차리고 주변 살피 주변을 경계하는 마음이래. 그들이 내게 너 옥순님은 영수야 나한테 이랬어요.
근데 여기 봐봐요. 나는 그런, 나는 정확하게 다른 사람들한테도 아, 나는 광수님이다 했고
어.
다 얘기해. 옥순은 다 얘기해, 다른 사람들한테.
그냥 그들의 말을 믿고 그냥 뭐 그렇게 흔-, 흔들려서 광수님의 마음으로 안 밀어붙이고 그냥 그 사람들에 흔들려서 그냥 다른 여자로 확 돌아간 게 되게 가벼워 보여요.
음, 오케이. 뭐 내가 나도 뭐
그들이 뭐다, 뭐라 하던 첫 번째, 물어보고 확시, 확실히 좀 들어보려고 하는 것도 아니었고, 두 번째, 그냥 이 여자가 어떻게 생각해도 나는 다시 내 말, 말이 나는 내가 좋으니까 매력 어필을 더 해서 더 그러겠다고도 아니었고 바로 빠꾸하고 간 거잖아요.
그렇지. 이거 가-
그치.
그러면 난 이게 지금 더 별로야, 사실.
그걸 되돌리고 싶어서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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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아요.
근데 아까 나도 어쨌든 되- 돌이킬 수는 없지만 확인을 해, 해보고 싶어요, 나는.
응.
뭐, 뭐, 뭐야 또 왜?
그러니까 아니 이제는 우리가 말 전달 전달이 너무 오해를 많이 나왔으니까 그 오늘 오늘이었나?
어.
시간이 중요한 건 아니고 그때 나한테 그 질문이 생각해보니 옥순님의 마음이 영수에게로 갔다.
어. 예, 예, 예. 음.
그런 의도로 나한테 한 게 맞냐고? 맞아. 이렇게 얘기했죠.
영수한테 마음이 갔다고?
아, 그럼, 아, 그럼 갔다고 아니면 내가 뭐라고 했어요, 그러면?
아, 분위기가 그렇다고 한 거지. 나는.
무슨 분위기?
영수, 그러니까 영수랑 옥순님의 러브라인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
자기 생각의 분위기나 봐.
근거는?
그걸 내가 여기서 얘기해 줄 수는 없지.
왜? 그거 중요해.
그냥 자기 느낌이었고 자기
중요해.
어, 근거 뭔데?
생각이었으니까.
난 영수랑 얘기했어.
그럼 영수는 뭘 가지고 그렇게 얘기한 거야?
영수, 영, 영수랑 옥순님이 얘기를 한, 하는데 영수, 영수가 나한테 내비치는 거는 옥수랑 분위기가 나쁘지가 않았다.
그 춤추고 이런 시간에 좋았다고?
그, 이거는 그 전이야.
어?
그 전이라고.
근데 그 다음 날에 나랑 그 얘기를 한 건데 무슨 그 전 얘기를 해요?
아니 나는
그런 얘기를 듣고서 나를 오해했다면서.
나, 내가 나는 영철님을 부른 이유는 영철님이 그런 말을 나에게 했으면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래서 영
내가 무슨 말을 했는데. 말 잘해야 돼 지금.
음.
테이프 깎아? 어?
아
그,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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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신 스태프분들 우리 그때 대화 있으니까 한번 까볼까?
아마 까봐.
어, 왜 이렇게 확신해?
아, 근데 지금 이거는 형 생각으로만 얘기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 본인은 나한테 그런 질문을, 질문을 왜 했고 왜 내가 어제 저녁에 아 영수가 본인에게 이런 그 본인이 이런 말을 할 수 있게 근거를 던졌다는 얘기지 확실히?
내가 어떤 질문을. 그럼 난 대답할 의무가 없어.
의문 없이 자신 없으니까.
어. 내가 자신이 없어 보여 지금?
뭔 소리야? 왜 말을 돌리지?
나는 말을 아끼는 거야.
왜 아껴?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볼 수 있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그럼 그 피해가
궁금하지도 않아. 내 일이 아니라서.
아, 어 이거는 내 얘기 끝났네.
나 좀 이기적으로 갈게. 그럼. 궁금하지도 않아. 내 일이 아니야.
감정적으로 가잖아. 계속 긁으면서 이게 안 좋다니까.
나 좀 이기적으로 갈게.
약간 뭐 어쩌라고 이렇게 나오면 답이 안 나와.
어 이거는 내 얘기 끝났네. 아니 남의 일에 기여, 관여하고 개입해놓고서는 이제는 어, 관심이 없어. 내 일 아니야.
자, 어떤 게 형이 판단을 잘, 잘 내렸었어요. 지금 모든 모든 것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이제 솔직히 이제 좀 영철님이랑 더 얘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끝.
알았어, 이제 끝.
아.
됐어.
음.
더 하지 마. 그래서.
나는 이제 옥순한테 한마디만 할게요, 한마디만.
어, 어.
그러니까 일단은 뭐 어느 정도 <laughs> 이제 실체 좀 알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뭐 어, 알겠죠.
응, 응. 나도 알겠어. 응.
근데 뭐 오해가 있고 뭐 있고 알겠어. 근데 우리는 이미 좀 그 감정이 뭐 올라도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응. 응, 응.
안타깝지만 어, 우리는 이렇게 끝났고 대신 서로 뭐 이제 오해는 풀었으니까 어, 뭐
어. 응, 응.
그래, 오해만 풀면 되지 뭐.
미워하거나 뭐 그러지 맙시다.
어, 어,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럼.
어, 뭐 잘 지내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나도.
지금?
아니요, 그냥 나는 딱 그 어제 그 영수님이 제게 얘기해준 그 그냥 그 단 하나 경각심?
응.
그러니까 영수님은 어,
전 근데 그 뭐지? 광수님한테만 경각심 가지라 한 게 아니고 오늘 아침에 영식님한테도 경각심 가지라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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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도 맞긴 맞아요.
영식, 오케이, 오케이.
어, 현숙님에 대해서 경각심 가지라고.
근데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러면 그러니까 그 이제 그 당연히 이제 옥순님에게 경각심을 가지라는 거잖아요.
응.
그냥 하신 얘기예요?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대시를 해야죠.
그러니까 뭐,
<laughs>
아,
광수님은 당연히 선택을 옥수님이 할 거라고 그러는데 옥수님을 지금 마음에 들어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아 그건 알았죠. 예.
그러니까 경각심을 가지고 더 이제 옥수님한테 어필할 필요가 있다.
아.
아.
어, 그래, 당연히 경각심은 당연하지. 내, 내 여자라고 확신하지 말고 늘 잘해라. 이런 의미는 알겠는데 내가 그날 어, 어, 영수님하고 얘기했을 때는 어, 옥순님의 마음이 네가 아니야.
그렇죠? 네. 전 그렇게 얘기 안 했잖아요, 광수님.
아, 하지만 나는 그렇게 느꼈는데 그건 내 잘못일 수도 있고 어쨌든 나는 그렇게 얘기했는데 결국 어, 알았어요.
그거는
영수님은 어, 나는 이, 이 경각심의 단어를 너한테만 한 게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도 했고 어, 그리고 잘해라 이런 의미였다.
네.
<laughs> 알겠어요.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거 확인하려고 했어요. 네.
음. 제 말 때문에 그럼 그렇게 된 거예요?
아니 뭐 다 다 내 잘못이고 뭐 다른 사람들도 뭐 아, 나 이제 그만 이제 거기서 벗어날래요. 나는 알 것 같으니까.
왜? 난 모르잖아.
딴 사람들은 좀 약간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발을 좀 빼는 느낌이었고,
그쵸. 좀 발을 빼긴 뺐죠.
자식이요.
예.
광수님 이리 와요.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요? 내가 경각심 가지려고 한 사람은 광수님뿐만 아니라 오늘 아침에 영식님한테도 그랬어요. 경각심 가져야지.
무슨 경각심?
경각심. 네이버 사전 열어요. <laughs> 아, 누나 입댄 거 안 쓴다.
아, 이거 새거 아닙니까?
이건 새 건 것 같아.
아유, 아무리 이제 뭐 자기가 얘기 듣고 이렇게 한 거지만 그래도 아.
그래, 그래.